안녕하세요. 코알라 책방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철환님의 곰보빵입니다. 이천 년부터 시작된 십여 년의 연탄길 시리즈 중간인 이천육 년 출간된 도서인데요. 역시 독자들의 열렬한 사랑을 받았군요. 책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축의금 만 삼천 원. 십 년 전 나의 결혼식 날이었다. 결혼식이 다 끝나도록 친구 형주의 얼굴은 보이지 않았다. 이럴 리가 없는데. 끝내 형주는 보이지 않고 형주 아내가 급히 계단을 올라왔다. 고속도로가 너무 막혀 여덟 시간이 넘게 걸렸네요. 성민 아빠는 오늘 못 왔어요. 죄송해요. 눈물을 글썽이며 전하는 편지 안에는 미안하다. 내가 오늘 하루 사과를 팔지 않으면 성민이가 굶어야 해서 가지 못한다. 어제는 온종일 추위와 싸운 돈이 만 삼천 원이다. 밤에 백열등 아래에서 예쁜 놈들만 골라 사과 한 봉지 들려보낸다. 이 좋은 날 너와 함께 할 수 없음을 아파해다오. 항상 너와 함께 있는 형주가 해남에서. 이어서 곰보빵입니다. 곰보빵 너는 아니? 너의 이름 때문에 아무리 배가 고파도 먹지 않았어. 못된 사람들이 아빠를 곰보라 불러서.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너에게 소보로빵이라는 예쁜 이름을 붙여주어서 난 너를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 사랑이란 거 어려운 게 아니야. 그게 바로 사랑이야. 그리고 아가야 어서 집으로 가 입니다. 깊은 산속 하얀 눈밭 위에 커다란 고라니 한 마리가 눈을 맞으며 누워 있었어. 밀렵꾼이 놓고 간 덫에 다리가 걸려 이미 빳빳하게 죽어 있었지. 고라니는 한 마리가 아니었어. 어미 고라니 품속에 새끼 고라니가 얼어 죽어 있었어. 소복소복 내리는 눈을 맞으며 새끼 고라니는 어미 품에 안겨 마지막 눈을 감았을 거야. 별을 바라보던 그 맑은 눈을 숨이 끊어지는 마지막 순간까지 어미 고라니와 새끼 고라니는 서로의 체온을 나누었을 거야. 아가야, 추운데 어서 집으로 가. 어서. 엄마는 덫에 걸려서 집에 갈 수가 없단다.
그리고 아버지의 생일입니다. 완섭 씨는 졸음에 겨운 하품을 하고 있었다. 그때 음식점 출입문이 열리더니 여덟 살쯤 돼 보이는 여자아이가 어른의 손을 이끌고 안으로 들어왔다. 두 사람의 너절한 행색은 한눈에 봐도 거린임을 짐작할 수 있었고 퀴퀴한 냄새가 코를 찔렀다. 이봐요. 아직 개시도 못했으니까 다음에 와요. 아이는 아무 말 없이 앞을 보지 못하는 아빠의 손을 이끌고 자리에 앉았다. 아저씨, 빨리 먹고 갈게요. 오늘이 우리 아빠 생일이에요. 아이는 여기저기 주머니를 뒤져 천 원짜리 몇 장과 한 주먹의 동전을 꺼내 보였다. 아빠는 순댓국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고 했잖아. 아이는 아빠의 국밥 그릇에 자신의 국밥 속에 들어있던 순대며 고기들을 가득 담아주는 것이었다. 그 광경을 지켜보던 완섭 씨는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뭉클해졌다. 천 원짜리 두 장만 받아든 그는 사탕 한 움큼을 아이의 주머니에 넣어주었다. 총총히 걸어가는 아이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그의 눈가에 눈물이 어룽어룽 맺혔다. 그리고 착한 여자입니다. 초등학교 시절 외갓집이 있는 석성면 안골에는 스무 살이 조금 넘은 여자가 살고 있었다. 사람들은 그녀를 미련해도 너무 미련하다고 바보 곰퉁이라 불렀다. 햇살 고운 가을이면 밤나무 가지마다 탱글탱글 열린 알밤을 따느라 대나무로 털어내는 사람도 있었고 가지를 왁살스레 흔들어대는 아이들도 있었고 밑동을 발로 차는 어른들도 있었다. 사람들은 소쿠리 가득 알밤들을 주워갔다. 저물 무렵 외할머니 심부름을 다녀오는 길이었다. 어둑어둑한 고사틀 내려오는데 바보 곰퉁이라 불리는 여자가 밤나무 아래 가만히 앉아있는 게 보였다. 나는 멀찍이 서서 오랫동안 그녀를 바라보았다. 가을볕에 활짝 입을 벌린 밤송이에서 톡 하고 알밤이 떨어지면 그녀는 알밤을 주어 주머니 속에 넣었다. 알밤이 들어있는 그녀의 주머니가 맹꽁이 배처럼 불룩했다. 도대체 몇 시간을 앉아있었던 걸까? 아빠도 없는 어린 자식 먹이려고 온종일 밤나무 아래 쪼그려 앉아 있었다. 그때는 너무 어려서 나도 몰랐다.
미련하다는 것이 얼마나 인간적인 것인지, 미련하다는 것이 얼마나 눈물겨운 것인지. 이 밖에도 자꾸만 눈가가 너울거리고 가슴이 먹먹해지는 단편들로 꽉 차 있습니다. 이야기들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움의 원래 모습은 아픔이었나 봅니다. 가장 평범한 하루는 가장 행복한 하루다. 찬란한 시간도 아프게 추억될 수 있다. 아픔도 기쁨도 번개처럼 비껴가기를, 오늘도 평범한 하루이기를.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한 줌의 햇살이 되고픈 손안의 책방, 코알라 책방이었습니다. See you again.